시원한 여름을 위한 냉각 제빙기, 캠핑 냉장고 리뷰 5위입니다. 시온 아이스메이커로 언제 어디서든 시원함을 즐기세요. 5분 만에 얼음 완성, 캠핑, 사무실, 업소 모두 오케이. 전용 냉장고 부럽지 않은 성능을 26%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프리오 반찬 냉장고로 신선함을 오래, 메탈 디자인이 주방을 빛내고 넉넉한 수납 공간은 편리함을 더합니다. 전용 냉장고로 더욱 특별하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업소용 냉장고 전용 선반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보세요. 튼튼한 고리 포함, 좌우 세트 구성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냉장고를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하세요. 2위입니다. REINA냉장고 RL1212 53% 특별 할인가로 캠핑과 차 안에서 신선함을 즐기세요. 넉넉한 12L 용량, 혼합 색상으로 스타일까지 더했습니다. 전용 냉장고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1위입니다. 캐리어 클라윈드 냉장고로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6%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슬림한 디자인과 넉넉한 용량이 돋보입니다.